그건 설마 천계의 피리 아르세우스는 당신을 선택했다는 건가? 당신을 이 세계로 부른 것도 그 때문이라는 건가? 쳇, 당신과 아르세우스의 해후따 당신이 아르세우스에게서 승리하는 장면은 더더욱 보고 언젠가 반드시 이 히스이에 사는 포켓몬들의 아르세우스를 만나고 말 겁니다. 아니, 수년, 수십 년, 수백 년이 걸리더라도.
꿈 한 번 야무지네요. 도감을 다 채워야 만나준다고 합니다. 얼굴 보기가 이렇게 어려워서야. 반전 세계는 어디 가고 이런 누추한 곳에. 여기서 주벳, 꼬마돌 나와도 위화감 없을 것 같다. 저건 홀로그램인가요? 열매가 몸을 통과하네. 설마 오늘도 이 페이지? 구면인데 너무 그러지 맙시다. 풀타임만의 특권, 가루를 날린다는 것이다. 수면가루로 재워주자. 초대 북이야 눈 감고 싸우냐? 좋습니다. 이제 담당 일진, 눈설왕이 차례다. 이놈이 기라티나 하나는 잘 잡거든요. 아니 진짜 잡으려 들면 어떡하냐. 안되겠다. 죽기 전에 빨리 불 던지자. 별거 없네요.
원로님께서 혼자 돌아와서는 이렇게 기라티나는 유유풀죽음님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히스이를 지키기로 했다. 그러니 조사해서 도감에 기록하라고 말입니다. 그러고는 이제 더 만날 일은 없을. 원로님, 포켓몬 도감이 완성되기를 많이 기대하셨는데.
그래서 원로가 그립다? 이제 아르세우스를 만나러 가자. 분노스 사총사는 시간상 생략하겠습니다. 하나 잡는데 20분이나 걸렸다.
아르세우스가 원래 행사로만 얻을 수 있던 포켓몬인데 이렇게 풀어주니 좋네요. 갖고 싶었는데. 이야 발 헛디뎠다간 큰일 나겠는걸. 아르세우스님 한판 해요. 이 정도면 주인공 죽이려고 그런 거 아니냐? 왜 이렇게 진심인 건가요? 운석 때문에 옆구르기 해야 하는데 타이밍 맞추기가 쉽지 않다. 그래도 펄기아는 운석만 썼는데. 오야. 임쫄? 이걸 도망가네. 케이크 넣는 거 보소. 웨이브 나올 줄 알았는데.
다시 보니 이건 섀도우 다이브네요. 창조신답게 전용기를 난사하는 모습이다. 이때까진 항공모함이 제일 빡셌는데 다시 보니 이놈이 제일 어렵다. 대체 패턴이 몇 개야? 모크나이퍼 쫄아서 안 나오는 거 실화냐? 진짜 먹여주고 키워주고 재워준 게 누군데? 아, 진짜 다 잡게 생겼다. 그래도 한 패턴으로 싸줘서 좋네요. 그나마 피하기 쉽다. 후, 잘 가라.
모든 포켓몬 만나는 일을 그대는 훌륭히 해내주었다. 포기하지 않는 한 소망은 반드시 이룰 수 있는 법. 그대의 활약은 그것을 증명해준 것이다. 고대의 영웅, 그들과 마찬가지로 시공을 초월하여 다시금 증명되어서 나는 기쁘도다. 그대를 이 세계로 부르길 잘한 것 같군. 나는 앞으로 그대와 그대가 살아갈 우주를 축복하겠다. 나의 분신을 그대에게 맡기겠다. 보다 가까운 곳에서 그대와 함께 세상을 지켜보도록 하겠다.
그래서 원래 세계엔 언제 보내주나요?
너도 풀떼기가 되어라.